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초반이 된 남자입니다. 요즘 정말 하루하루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눈을 뜨고 정신없이 살다 보면 어느새 저녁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과거에 대한 아픔이 조금 사그라들어서 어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불과 몇 년 전에 저희 집안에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저의 학창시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희 집은 부모님과 형, 그리고 저까지 총 4명이서 살고 있었어요. 다른 집들과 똑같이 늘 화목했고 평범했던 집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희 집이 조금씩 삐끗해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희 아버지는 사업을 하고 계셨기에 다른 집들에 비해 풍족하게 자라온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형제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부족함 없이 살아왔죠. 그런데 어느 날 안방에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심하게 싸우고 계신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와 형은 방문에 귀를 대고 싸우는 소리를 엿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화 내용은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가 비서인 여자와 바람이 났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아버지는 늘 세상에 여자는 어머니밖에 없다며 항상 어머니만 바라보았습니다. 뭘 하든 어머니가 먼저였고 어머니밖에 모르는 애처가였죠. 저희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결혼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정에 정성을 다하시던 아버지가 비서분과 불륜을 저지르셨다뇨. 저희 형제는 믿기지 않았지만 대화를 들을수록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니라고 한 번도 부정하지 않았고 어머니는 말을 하면 할수록 눈물을 흘리셨죠. 저희 형제의 존경의 대상이었던 아버지의 정반대의 모습을 보고 그날 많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와 이혼을 하시고 저희 곁을 떠났어요. 그 비서 여자와 재혼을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서분께서 아버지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했죠. 한 번에 많은 정보들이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과부하가 걸리더라고요. 아버지가 비서와 바람이 난 것도 충격적인데 거기에 임신까지 했고 재혼도 하신다뇨. 아버지는 저희와 인사도 하지 않고 짐을 싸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그 뒤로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으셨죠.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아버지와 이미지가 전혀 달랐어요. 아버지는 뒤도 안 돌아보시고 집을 나가셨고 저희 집에는 형과 저 그리고 어머니만 남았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아버지의 사업이 결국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애처가인 척은 다 해놓고 결국 비서와 불륜을 저지르다가 아이가 생겨서 이혼을 했다는 소문이 사방팔방에 퍼졌다고 합니다.
결국 아버지는 한순간에 빚쟁이가 되었고 어머니한테 저희의 양육비도 안 보내신 지 오래되었죠. 저희 형제는 그때부터 아버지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싫었거든요. 그리고 어머니는 한동안 슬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셨습니다. 평생 자신만 바라볼 줄 알았던 동반자가 뒤에서는 다른 여자와 함께 아이를 만들고 있었으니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어머니는 한동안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고 무슨 일이든 불신을 하셨습니다. 아버지한테 큰 배신을 당하고 나니 이제는 사람을 못 믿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형제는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양육비도 안 주시고 어머니가 일을 안 하시니까 저희 집의 생활비가 점점 부족해졌습니다. 결국 살고 있던 집을 팔아서 생애 처음 살아보는 단칸방으로 이사를 갔어요. 형은 이런 집에서 어떻게 사냐고 틱틱댔지만 저는 그런 형을 옆에서 다독여 주었습니다. 저는 그런 순간에도 땅바닥에 나앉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저희 둘 다 학생이었고 어머니는 집에서 하루 종일 누워만 계시니 돈을 벌 사람이 없었습니다. 제가 전단지 알바 같은 거라도 형한테 용돈을 조금 주고 월세를 내면 다 썼어요. 당장 내일 먹을 것도 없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신 건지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집안에 드디어 관심을 가져주셨고 저희 형제를 먹여 살리겠다는 생각 하나로 일에 몰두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사업을 준비하셨어요. 어머니가 한 번도 일을 해보신 적이 없어서 걱정이 되긴 했지만 하고 싶은 것을 하게 두었죠. 그런데 형은 사업 준비를 하는 어머니를 보고 사업하다가 망하면 우리 집 쫄딱 망해. 그냥 밖에서 다른 아줌마들처럼 목욕탕 청소나 가게 서빙이나 하라고 라고 하며 어머니의 사업 준비를 방해했습니다. 그래도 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사업 준비를 하셨죠. 그런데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인지 어머니의 사업은 대성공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잠도 거의 주무시지 않고 발로 뛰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과거에 아버지의 전 와이프라는 것을 몇몇 사람들이 알고 동정의 눈빛으로 투자를 해주기도 했죠. 어머니의 사업은 대성공이었고 저희는 단칸방에서 예전에 살던 집보다 더 크고 화려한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형은 이사를 가자마자 그래, 이런 곳이 내가 살아야 할 곳이지 라고 하며 좋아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어엿한 회사의 회장님이 되었고 돈도 많이 버셨습니다. 어머니는 일이 바쁘다고 해서 저희 형제에게 무관심하지 않았어요. 시간을 쪼개서라도 저희와 대화를 하고 싶어 하셨고 저희 집 규칙이 저녁밥은 무조건 같이 먹는 거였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오늘 있었던 이야기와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 등등 많은 이야기를 했죠.
형은 여자친구를 만나러 간다면서 저녁 약속을 매일 빼서 저와 어머니와 단둘이서 밥을 먹은 적도 많았지만 그래도 저는 어머니가 너무 좋았어요. 어머니는 저희가 한부모 가정이라서 교육을 못 받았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게 저희에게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하고 싶다는 거, 사고 싶다는 거는 다 사주셨죠. 그런데 이렇게 퍼주기만 하면 버르장머리가 없어질 수도 있으니 예절교육도 엄청나게 시켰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지원 아래에서 꿈을 키워나갔죠. 어머니는 저희 형제를 유학도 보내주셨고 하고 싶은 공부도 다 시켜주셨습니다. 그렇게 형은 의사가 되었고 저는 예체능 쪽으로 가게 되었어요. 형이 의사가 된 것이 어머니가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동네방네 자랑을 하고 다녔습니다. 어머니와 친한 아줌마가 계시는데 그분에게 얼마나 자랑을 했는지 몰라요. 그 아줌마는 동네 이모였는데 저희 어머니처럼 이혼을 하시고 자식을 키우며 혼자 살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머니와 둘이서 대화가 잘 통하셨죠. 형 성격이 싸가지가 없어서 의사는 절대 못 될 줄 알았는데 재수없게도 공부는 잘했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러운 의사가 되었고 형도 자신의 직업에 자부심을 굉장히 느꼈죠. 어머니는 이제야 자식들 다 키운 것 같다며 너무 좋아하셨고 점점 일에 손을 떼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일을 한 이유가 저희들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주고 싶었다고요. 아무튼 어머니가 드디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행복하신 것 같아서 저희도 너무 기뻤습니다. 아무튼 저희 형제 둘 다 만족하는 직업을 가졌네요. 저는 예체능 쪽으로 직업을 정해서 해외에 정말 자주 왔다 갔다 거렸어요. 자세히는 말할 수 없지만 저는 예술을 하는 직업인데 확실히 외국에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시야가 넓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외국에서 집도 구해서 일을 하기도 하고 한국에는 한 달에 한 번은 꼭 들어왔습니다. 저희 둘 다 성인이고 이제 나이도 있으니 스스로 앞가림을 잘했죠. 그런데 형이 어느 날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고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사실 오래 만났던 여자친구이긴 한데 한 번도 저희에게 소개를 해준 적이 없었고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어서 결혼을 하겠다는 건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형이 의사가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나이도 20대였는데 갑자기 결혼이라고 하니까 당황스러웠죠. 우선 어머니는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해서 저희 넷은 레스토랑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딱 봐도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할 것처럼 행동을 하셨습니다. 결혼에 대한 간절함이 전혀 보이지 않았거든요.
저희 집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많은 사람들과 식사 자리를 가져봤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은 이때까지 식사를 했던 사람들 중에서 매너가 제일 별로였습니다. 우선 어머니한테 제대로 된 인사 한번 하지 않고 다리 꼬고 앉아서 밥부터 먹더라고요. 그때부터 조금 쎄했습니다. 형한테 미리 들어본 바로는 그 여자가 금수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된다면 서로 집안들끼리도 좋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그 여자한테서 담배 냄새가 엄청났고 온몸에 문신도 장난 아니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어머니한테도 말도 험하게 했습니다. 형은 그런 모습까지도 좋은지 웃으면서 받아주고 있었고요. 저와 어머니는 할 말을 잃었고 밥도 제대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대충 꾸역꾸역 먹고 있었는데 먼저 다 먹은 그 여자와 형이 말을 하더라고요. 둘이 결혼을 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둘의 결혼 계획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둘이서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다고 하길래 왜인가 싶었더니 그 여자가 이미 한번 결혼을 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처의 아이가 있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그 아이를 형의 호적으로 올리겠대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아이의 아빠를 모른다고 합니다. 하루의 실수로 아이를 가졌대요. 그걸 당당하게 자랑인 듯이 말을 하는데 어머니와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여자를 며느리로 맞이할 수 있겠나요? 어머니는 고민도 하지 않고 두 사람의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저도 어머니의 말에 동감했고요. 그 여자는 이유라도 말해달라고 했지만 차마 어머니는 스스로 말하지 못했습니다. 화가 난 그 여자는 자리를 박차고 식당을 나갔고 형은 그 여자를 따라가려다가 어머니에게 한소리 했죠. 도대체 왜 그러냐고 말입니다. 어머니는 심호흡을 하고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 속사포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형은 답답해하면서 아니 내 여자친구 많이 나아진 거라니까? 깜빵 갔다 와서 지금 많이 성격 죽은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형은 이 말을 내뱉고 아차 싶었는지 입을 막았고 곧이어 아이씨 라고 하며 식당을 뛰어나갔습니다. 그 여자는 아이가 있는 이혼녀임에도 불구하고 감옥까지 갔다 온 여자였어요. 어머니는 당연히 결혼을 허락해주지 않았죠. 어떻게 형이 저런 사람을 데리고 왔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한 것이 실수였는지 그날부터 형은 엇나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뭐라고 말을 하기만 해도 다 아니라고 반박부터 하고 시작했고 말대꾸도 했습니다. 이렇게 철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의사 일을 하는지 궁금할 정도로 말이죠.
어머니가 스트레스 받는 모습을 보고 싶어 했고 매일 저녁밥을 같이 먹는 것도 혼자서 참석하지 않은 지도 오래되었습니다. 나이가 30이 다 되어가서 어머니가 혼을 내는 것도 이상한지 어머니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묵묵히 형의 괴롭힘을 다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은 그 모습이 더 괘씸했는지 괴롭힘의 강도가 더욱 심해졌어요. 어머니의 서재에 몰래 들어가서 중요한 서류를 다 버리던지 아니면 매일 저희 집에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와서 놀던지 하면서 말이죠. 어린아이도 아니면서 어머니를 골탕 먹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참 한심했습니다. 안 그래도 어머니가 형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사업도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경쟁회사의 등장으로 점점 위태롭다가 결국 하루아침에 사업이 망하고 말았습니다. 형은 한순간에 어머니가 거지가 되었다며 좋아했고 저는 어머니를 위로했죠. 어머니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회사를 일으켜 세우려고 하셨지만 불가능이었습니다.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빚은 없었고 대신에 예전만큼의 수입은 꿈도 꿀 수 없었죠. 사업이 망해서 집안 곳곳에 압류딱지가 붙어버렸습니다. 형은 이 상황을 알면서도 어머니에게 자신의 개인 병원을 차려달라고 떼를 썼어요. 의사 일을 해서 번 돈으로는 택도 없다면서 모아뒀던 돈으로 개인 병원을 차려달라고 했죠. 어머니가 돈이 없다고 지금 사업 망한 거 안 보이냐면서 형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형은 그러게 내가 결혼시켜달라고 할 때 시켜주면 좋았잖아. 걔네 집 금수저였다고 라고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결혼을 반대했을 때의 기억이 마음속에 남아있나 봐요. 형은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어머니를 괴롭혔나 봅니다. 아무튼 형은 계속해서 개인 병원을 차려달라고 떼를 썼고 자신이 모아둔 돈으로는 택도 없으니 돈을 빌려달라고 매일같이 말했습니다. 집에 있으면 수십 번은 말을 했고 어머니와 저는 귀에 딱지가 앉을 지경이었죠. 어머니는 결국 어머니와 친한 아줌마에게 돈을 조금 빌렸습니다. 그 돈을 형에게 주면서 이게 마지막이라고 말을 했지만 형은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액수가 적다고 했어요. 어떻게 이 작은 돈으로 병원을 차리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저보다 3살이나 많은 사람이 어린애처럼 행동하고 있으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안 그래도 사업이 망해서 어머니도 힘든데 옆에서 아들이 도와주지도 못할 망정 떼를 쓰고 있으니까 형만 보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형이 계속해서 시어머니 옆에서 떼를 쓰면서 돈을 달라고 할 때 저도 모르게 형의 얼굴에 주먹을 꽂아버렸어요. 몇십 년 동안 어머니를 괴롭힌 대가라고 생각하라고 했죠.
어머니는 처음으로 형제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더 슬퍼하셨고 저는 형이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형은 저에게 한 번 맞고 제 귀에 속삭였어요. 너 나중에 나한테 이렇게 때린 거 미안하다고 무릎 꿇고 사과하게 될 날이 올 거야. 나중에 형한테 미안하다 하지 말고 그냥 형이 하라는 대로 하게 둬. 말로 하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 말을 하고 집에서 나갔죠. 형이 하는 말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됐고 그때는 울고 있는 어머니를 위로하는 게 먼저여서 오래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형은 얼마 뒤 개인 병원을 차렸어요. 저는 다시 해외로 가야 했기 때문에 찝찝한 마음을 안고 다시 외국으로 갔어요. 거기서 어머니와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면서 지내는데 어느 날부터 어머니에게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제가 연락을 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바쁜 일이 있나 싶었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뒤 어머니와 친한 아주머니께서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어머니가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된대요. 집에 초인종을 눌러도 인기척도 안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한국으로 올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순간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촉이 왔고 바로 한국행 비행기를 끊고 달려갔습니다. 어머니에게 연락을 해도 여전히 받지 않았고 같이 한 집에서 사는 형에게 연락을 했는데도 형도 받지 않았죠. 저는 다급하게 형이 일하는 병원으로 갔습니다. 외국에 있어야 할 제가 병원까지 찾아왔으니 많이 놀란 눈치더라고요. 제가 형에게 어머니가 어디 있는지 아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형은 어머니가 잠시 여행을 갔다고 하더라고요. 곧 돌아오신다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형의 말을 믿고 안심한 채로 병원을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병원 복도에서 김미숙 씨! 그러면 안 돼요! 라고 하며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김미숙이라는 이름은 저희 어머니 이름이어서 저도 모르게 고개를 돌렸어요. 정말 놀랍게도 복도를 뛰고 있는 사람은 저희 어머니가 맞았습니다. 환자복을 입고 맨발로 미친 듯이 뛰고 있었죠. 그리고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저에게 달려와서 안겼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안겨 펑펑 우셨죠. 간호사들은 저에게 와서 죄송하다며 정신병원에 입원한 환자라고 했고 저는 도저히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죠. 저는 간호사들에게 저희 어머니라고 말을 했고 간호사들은 놀랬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단둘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죠. 어머니는 울먹이며 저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알고 보니 어머니는 형이 차린 개인병원의 폐쇄병동에 어머니가 강제 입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한테 말도 없이 형이 강제적으로 한 것이었죠. 형이 어머니를 가둬놓은 이유가 바로 돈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망보험금에 가입된 수혜자가 바로 형이래요. 그래서 어머니가 죽으면 35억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폐쇄병동에서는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일부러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형이 저희 가족이라고 할 수 있나요? 어머니의 말을 듣고 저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울면서 의사가 돼서 얼마나 자랑스러웠는데 돈 때문에 지 엄마를 죽이려고 하다니 라고 말을 했죠. 저는 바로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 병원에는 경찰들로 가득했습니다. 형은 진료를 보다가 경찰에 의해 연행되었고 징역살이를 면할 수 없었어요. 저는 형이라서 더 강력하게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재판장에서 어머니는 계속 울고 있었고 형은 저와 어머니에게 욕을 하면서 화를 참지 않았죠. 그러면서 저희 보고 가족이냐고 말을 했는데 형이 어머니에게 한 짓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나요? 결국 형은 의사 생활이 끝났고 바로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이 형이 범죄 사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더 쉽게 저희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머니와 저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몇 년 전 일이지만 어머니는 아직도 정신병원에 갇혔던 때의 꿈을 꿉니다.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파요. 저는 평생 어머니를 모시고 살 예정입니다. 형이 다시 나타나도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생각이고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